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예. 기, 인간 기계 경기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.
네, 그렇죠.
어, 일단은 열두 시 쪽에 카카님 저그고요. 두 시 쪽에 광태님 프로토스, 미소천사님 이번에도 테란이 나왔네요.
네.
여섯 시고요.
네.
여덟 시에 어, 아, 저, 아, 레전님이죠. 예.
네네.
레전님 테란이고요. 일단은 공중간에 거리가 가깝네요. 상대가 상대끼리.
그렇죠.
또 하필 또 테란이 나왔네요. 이전 경기도 테란이 나왔는데
아, 이건 가
아, 좀 우는 지금 이모티콘을 했는데 아, 또 테란이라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진짜, 진짜 또 테란이 나왔네요.
네, 그렇죠. 그렇죠.
이게 진짜 운 없을 때는 이렇게 나오거든요. 예. 홍치님도 테란 나오지 않았습니까? 저남 저기 랜덤 매치에서.
아, 그거랑은 비교가 안 될 거예요, 그래도.
아, 그러지 않나요? 아, 예시가 잘못됐나요?
네.
아,
아, 근데 제가 같이 플레이하지 않았습니까?
아, 그렇죠, 그렇죠. 같이 플레이하셨죠 그때.
네네네.
예.
보나 마나 아 이 미소천사님 테란 플레이가 훨씬 좋습니다.
아, 아, 그렇죠. 좀, 좀 비교가 좀 잘못됐네요.
네.
예. 일단은 뭐 맥,
아, 그렇죠. 오 배럭 오 마린은 어디 비빌 데가 없습니다.
그렇죠. 이제 일단 뭐 메카닉을 가니까요. 그때는 또 바이오닉이었고 홍치님은 또, 또 다르겠죠.
네네.
예. 일단 오버로드가 네.
아, 저희가 메카닉을 안 간 이유는 제가 홍시리님한테 스 쓰리 예전에 그 연습 경기하면서 쓰리 팩 vulture로 해 달라고 헌터에서 말씀드렸는데 그냥 모르신다고 하셔 가지고 음 그냥 "맘에 하세요."라고 한 겁니다.
네. 네. 아, 모르신다고 하죠. 아, 아.
네.
과감하게 이제 버릴 건 버려야 하는 거죠, 사실은. 예.
그렇죠.
그 심플한 메카닉 그 익히는 이 차라리 그냥 예, 버리는 게 낫죠. 예.
아, 그렇죠. 메카닉에 들어가는 소스를 직접 코딩하는 분이셔서.
일단은 테란 아, 그렇죠, 그렇죠. 또 아, 직접 그런 걸 또 하시는 분이니까.
네.
일단은 뭐 경기 들어 들어가면 이제 양쪽 테란들은 입구를 막고 있네요.
네네네.
그리고 어, 지금 투 게이트웨이 프로토스는 투 게이트웨이 가고 있고 어, 지금 십일 풀 정도 한 것 같은데요.
네.
타이밍이 제가 정확히 보진 못했는데 오버로드가 지금 시키고 나온 거 같은데 오버풀 아니면은 뭐 십일 풀 같은데 오버풀 같기도 하고요. 예. 그러면서 이제 언덕 해처리 가져가겠죠.
어 에스씨브이 잡혔어요, 아홉 시.
어, 그렇네요. 프로브 일 킬 나왔네요. 오, 이러면 기분 너무 좋죠.
네. 아, 그렇죠.
예, 이러면 지금 테란 사이에는 사실 격차가 좀 벌어졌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지금 여섯 시 에스비 잡히나요? 아, 지금 도망가네요.
네.
어, 일단은 어, 하나 더 잡으려고 하나요? 어, 프로브가 하나 더 잡겠는데 이거 지금 피가 어, 피가 어, 아, 지금 한 세 방만 더 때리면 되는데 오, 잡을 뻔했어요 또.
오. 그렇죠. 저거 무리해서 따라다닐 필요도 없죠 이제. 입구는 막혔고 어차피 마린 찍을 거예요. 안 찍을 거면 몰라도 찍을 거면 잡혀요 그냥 둬도.
예, 마린, 마린 찍어야죠. 예. 어, 마린 찍어야 되는데
아, 저 일부러 왜 이렇게 저렇게 가깝 가깝게 돌아다니나요? 걸리려고.
그러게요. 예.
그냥 멀리 멀리 찍어주면 되는데 굳이.
저 무빙을 아주 probe가 아주 그냥 짧게 짧게 하네요. 아까 피 없던 에스씨브이 찾아 가지고 조금만 몇 대 때리면 잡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.
아우 그래도 광태 선수 에스씨브이 그 움직임이 엄청나게 현란하거든요. 근데 그 와중에도 본인이 하실 건 다 하고 있어요.
그렇네요. 예. 예. 할 건 다 해요.
이게 그 홍모씨랑 차이거든요.
아. <laughs> 이게 에이피엠이 그렇죠.
에스씨브이 아니 그 네. 아 그렇죠.
에이피엠이 비슷한데 예 그렇죠.
네 맞습니다. probe 컨트롤을 정말 잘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것만 하고 돈이 한 오육백 쌓입니다.
네. 예. 이러면서 또 이제 zealot도 올라가네요, 열두 시 방향으로. 이거 좋거든요.
네네네.
이러면 sunken도 강요할 수 있고.
예 좋아요. 지금 sunken 전이라서.
예예.
네.
어 이거 좋아요. 삼 zealot 타이밍 너무 좋은데요 이거 지금?
어 지금 좋아요. 삼 zealot 타이밍 좋아요 이거.
어 너무 좋아요 이거 지금. 왜냐면 테란이 help로 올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지금.
네. 추가 zealot 띄워주면 따이거든요 지금은.
예 추가 zealot 나와도 좋고 이거 sunken 무시하고 들어가도 되고요. 그렇죠. 이거 무시하고 들어가면 되죠.
아 그렇죠.
아 이러면 이게 드론 나올 타이밍이라 larva가 지금 저글링을 찍는 타이밍이 아니거든요.
아 그렇죠.
아 이거 난리 났는데요 이거 지금?
어어 아니요. 광태님 어 좋아요. 아 근데 알 때리는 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지금은 아.
이거 난리 났어. 일단 드론을 진짜 일을 못하게 하는 것 자체도 이득이고 이러면.
아 그렇죠. 저기 후 후방 도착한 zealot, zealot, zealot 당겨야 돼요.
어 zealot 땡겨야 sunken하고 싸울 때가 아닌데 아이고 이런.
아.
아이고 이 이거 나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지금 드론이 지금 계속 놀고 있거든요. 지금 일을 못해요 카카님.
아 그렇죠.
카카님 자원 안 올라가잖아요 지금. 이십이 거든요 계속. 아 지금 저글링도 못 찍어요 이러면.
아 지금 여섯 시 미소천사 선수 투 스타예요. 이거 나쁘지 않거든요.
아 이거 어 괜찮은데요 투 스타 지금? 어 전략 좋아요.
충분하게 변수를 둘 수가 있어요. 광태 선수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피해를 많이 줬거든요.
어?
이거 지금 투 스타 먹히면은 네.
아 카카님 드론 다 잡히는데요 이거 지금? 어 지금 너무 많이 잡히는데요 드론?
드론 많이 잡혀요 지금.
예 지금 사 네 개 세 개 남았어요. 네 개 남았어요.
네 개 남았어요 드론.
어 지금
아 지금 많이 유리하죠 이 정도면은.
예 이러면 많이 지금 게임이 넘어갔고 거기다 레이스라서.
근데 지금 이제 vulture 타이밍에 저 이제 프로토스 입구를 사수를 해야 되거든요. 지금 이제 포지는 지어지고 있고.
예 뭐 뭐 캐논이든 뭐 아니면 뭐 dragoon이 나오든 지금 해야 되거든요.
그 에이치오엔지 칠이라고 하신 분 포인트를 정확히 이해하셨다고 하셨는 본인은 이해를 못 하시거든요.
아 그렇네요. 아.
저분은 좀 잘랐으면 좋겠습니다.
아 네. <laughs> 일단은 언덕 어 지금 마린은 잡혔는데 언덕 위에 캐논이 지어지고 있어서 어 저 zealot이 내려가면 안 되죠. 아 그렇죠. 이거 싸워주다가 어 이거 좋아요.
입구는 사수하면서 언덕 효과 보면서 밀어줘야 돼요.
그렇죠. 캐논만 완성되면 vulture 못 오거든요.
그리고 이거 하는 사이에 지금 투 스타가 올라가고 있고 투 스타에서 레이스가 찍혔거든요. 이게 커요 지금.
레이스가 첫 레이스가 찍혔고 예 제가 봤을 땐 cloaking up 찍고 한 세 기 정도 됐을 때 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
네네.
한 기 가는 것보다는. 아 물론 지금 엠베도 올라가 있긴 한데
아 근데 지금 vulture를 좀 더 보여줘야 돼요. 한 기 정도는 더 보여줘야 돼요.
그렇죠. 예. 아 지금 딱
이게 이 이 이게 벙커가 있으니까 수비는 무조건 되는데 vulture 한 개밖에 없으면은 투 스타인 거 알아요.
네네. 어 지금 엠베 올라가는 거 보니까
지금 엠베 올라가고 있으면은 그냥 가야 돼요 그냥.
그렇죠. 엠베가 올라가고 있어서 레이스 그냥 달리는 게 어 레이스 열두 시 가는 거 어떠냐고 하시는데 어 열두 시 가네요.
엠베 올라간 거 봤으면 그냥 가야 됩니다 그냥. 열두 시도 좋아요.
좋아요. 열두 시 가는 거. 열두 시 가면 레이스 못 막죠 지금.
아 그렇죠. 지금 바로 가야죠.
오버로 오버로드 다 찍어줄 수도 있고.
아 열두 시 히드라예요 히드라.
어 히드라덴 올렸네요. 아예 그냥. 어 히드라덴 올리는 것도 나 나쁘진 않고 일단은 질럿 드라군이 나와 있
네네. 그냥 바로 찔러야 돼요. 아 아 근데 엔지니어링 베이를 굳이 가실 필요가 있나 지금 미소천사님.
예. 아 그렇네요. 어 일단은 엔지니어링 베이도 갔고
지금 네 barrack으로 다 확인했거든요.
음.
그 열두 시는 없는 거 확인했는데 굳이 저렇게 할 필요가 없었거든요.
어 일단 레이스 먼저 열두 시로 달리네요.
네네네. 근데 저그 마무리하는 것도 좋아요. 근데 지금 어
음 말 말 말씀하시죠. 예.
지금 히드라 확인했으면은 네 그렇죠.
예.
드론 때려주면서 overlord 약간 떨어졌을 때 overlord 잡고 cloaking 해야 돼요.
그렇죠. 아주 저 뭐 신상문식 레이스가 그렇죠, 그렇죠.
그렇죠. 지금, 지금, 지금.
지금 이렇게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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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네. 잡고 cloaking.
자꾸 cloaking. 아 이거 너무 좋아요.
그렇죠.
너무 좋아요 이 플레이 지금.
네네. 아유 좋아요.
아 미소천사의 플레이 너무 좋아요 이거 지금.
네.
아 스캔 때리기 아 스캔 쓰면 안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.
빼면 되죠. 그냥 한번 빼면 돼요.
예. 아 스캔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이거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. 그러니까 아 이러면 그 그거 끝났어요.
아 그렇죠.
스캔 스캔이 끝나서 아 드론 다 잡혀요 이러면.
네.
아 이거 카카님 큰일 났네요 이거 지금. 어 투 스트레이스 너무 좋은데요 이거 지금?
아유 좋아요. 아니 홍칠이 선수가 자꾸 뭐 아는 척하고 하시는데 제가 아니 저희 구닥동 분들이 어떤 분들입니까?
네네.
매너도 좋고 엄청들 잘들 챙겨주시지 않습니까? 못한다고 뭐 구박하거나 하진 않는데 못하면서 꼭 저렇게 잘하는 척을 하면은 그럼 뭐라고 하죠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아. 아 아이 또 이제 또 또 오 경기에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예 그때 또 또 보여주시면 됩니다.
네. 아 그렇죠. 네네네.
또 예.
알겠습니다.
그 또 어 일단은 카카님은 이제 상황하기가 힘 어렵겠네요.
아 이 셔틀 드랍.
예.
네 셔틀 사 질럿 드랍.
예 사 질럿 드랍도 좋고 예 벌처가 왔는데 예.
아 아주 좋아요 지금 이거. 저거 네 그렇죠. Vulture 오는데 Vulture wraith 구경만 하거든요 어차피.
그렇죠. 벌처 레이스는 할 수 있는 게 없죠.
네. 아까 터렛 지어주러 오던 에스씨브이 다 잡았어요. 그냥 지금 lair 날리면 돼요.
예 lair 그냥 날리면 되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레이스를 갔기 예 레 레이스를 갔기 때문에 이게 앞마당을 너무 쉽게 먹었어요 광태님이.
네. 옵저버 나왔습니다. 네네. 아 그렇죠.
예 그러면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죠. 안 그래도 이 대 일 인데 멀티까지 늦으면 아 지금 아 카카님이 너무 고통받으시네요.
음. 네네.
예 초반부터.
아 그렇죠.
예. 아 lair는 이제 깨지고 이제 어 레전님이 이제 어떻게 좀 그러니까 뭐 vulture로 이제 좀 광태님한테 큰 피해를 줘야 너 정말 큰 피해 줘야 되거든요.
네. 아 근데 지금 이미, 이미 광태님이 지금 옵저버까지 있는 상태거든요.
예. 어 근데 vulture 이거 난입은 좋아요. vulture 난입은 너무 좋은데요?
아 그렇죠.
probe 정말 죽여야 되거든요. 진짜 다 죽여야 되는데 아 캐논이 있고 키 예.
아 근데 레전님이 지금 인구수도 많이 좀 부족한 편이고
예예.
그렇죠. 저 튀어나온 건물들은 레이스로 다 잘려요, 어차피 이제.
아 지금 엠베도 깼고 뭐 터렛 하나는 우 아 이거 터렛 하나는 그냥 깨도 될 것 같은데요. 레이스가 많아서. 예. 뭐 그냥 도망가네.
아 그래도 낭비하면 안 되죠, 지금은 아직은.
아 낭비하면 낭비는 안 하고 아껴서 저기 레이스 탱크로 좀 쪼일 어 센터를 두 개를 동시에 지으시네요, 미소천사님.
네네네.
어 정말 얼마나 유리한지 보여주는 이게 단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.
네.
예.
네네.
그리고 선멀티도 지금 먹으려고 하고 있고 광태님. 아 예. 어 또 뭐 레이스가 뭐 어딜 가도 좋은 상황이네요 지금 뭐. 아 지금 뭐 하 드론 하나 남았는데 이것도 지금 잡히네요.
그렇죠. 지금 다섯 시.
아이고. 이거 뭐 이제 레전님은 이제 앞마당을 지금 꾸역꾸역 먹고 있는데 아 지금 cloaking wraith 가서 앞마당 견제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
예 앞마당 드시라고 또 이렇게 오더도 하시 해 주시네요. 예. 앞마 이미 센터가 두 개나 있어서 뭐 앞마당 먹어도 되고 뭐.
그렇죠. 저게 레이스가 다수가 아까 낭비하면 안 되는 이유가 그냥 계속 유지만 하고 있으면 어쨌든 상대방이 골리앗을 섞어야 돼요, 무조건.
음 그렇죠. 이제 병력 구성이 깨질 수밖에 없죠.
네. 아 그렇죠.
어 탱크가 또 여기 왔네요.
그렇죠. 시야 시야 돼 가면서
어 이거 너 너무 좋은데요. 이거 서플도 깨주고 여기. 아 레전님 너무 고
지금 상대방 또 엔지니어링 베이 뛰었거든요. 저것만 또 깨주면 돼요.
예. 이거 깨면 또 터렛 못 짓죠.
네 맞습니다. 저거 나와 있 튀어나와 있는 것들만 하나씩 잘라주면 됩니다.
아. 예. 잘라줘도 되고 여기다 또 터렛을 지어야 된다는 거 자체가 또 자원 낭비가 되거든요.
무리할 것도 없어요. 아 그렇죠.
아 물론 이제 레전님 이제 예.
그러면 전방에 탱크 수 줄은 거 보고 광태님 이제 그냥 들어가거든요.
예. 지금 dragoon 엄청 많거든요.
그렇죠.
아 지금 옵저버를 지금 스캔 때려서 잡네요. 어 잡을 수 있나요?
네네.
아 못 잡나요? 아 근데 이게 위아래로 지금
잡아도 이제 지금 밑에 사 탱크 깔렸잖아요.
네. 네네.
이제 두 탱크 정도 더 나오면은 이제는 언덕 위로 올라갑니다, 상대방 위쪽.
그렇죠. 이제 뭐 dropship이 지금 하 아 뭐냐 dropship에 탱크를 태워 가지고 더 올라갈 수도 있죠.
아 그렇죠. 저 저쪽 구석으로 하면 되거든요. 더 올리면 되거든요, 이제.
예. 두 기만 더 올라와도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 어 지금 네.
네네. 광태 선수도 선멀티 먹었어요.
광태 선수도 선멀티 지금 뭐냐 저기 미소천사님도 선멀티 먹고요. 아 레전님 지금 앞마당에 돌아가고 있긴 한데 지금 그러니까 수비할 데가 너무 많아요. 지금 앞마당도 막아야 되고 뭐 밑에 있는 탱크도 막아야 하고 지금 정면에 지금 zealot dragoon 굉장히 많거든요, 광태님의 zealot dragoon.
그렇죠. 아 홍칠이 선수가 본인의 미래를 예측했네요.
어 네. 네.
오늘도 '오 졌다.'
아.
<laughs> 오늘도 '오 졌다.'
예.
아 네.
<laughs> 어 일단 뭐 이번 경기가 이렇게 되면은 이제 무조건 저기 뭐냐 가겠네요 저기는. 예.
아 그렇죠. 오 경기는 가겠죠.
예.
이제 어 네 일 대 일 상황이기 때문에.
네. 저희는 혹시 예 혹시나 뭐 사 대 영 이 나와서 안 갈까 좀 그 걱정도 했었는데 예 그러진 않겠네요.
네네.
예.
일단은 이제 앞마당도 탱크가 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뭐 들어가도 될 것 같고요. 지금 뭐 밑에 쪽에도 아주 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탱크 지금 어 아 좀 쪼금씩 닿나 보네요 지금 저기가 저 시 그러면 이제 아 예 이렇게만 하면 돼요.
네. 네네. 맞습니다. 그렇죠. 저렇게만 하면 돼요 그냥. 시야만.
예 지금 아머리도 지금 깨지는 상황이거든요 지금.
네.
예.
네.
어 탱크가 지금 이쪽에는 세 기가 배치돼 있고 사실은 병력을 교환해 줘도 될 정도로 굉장히 유리하고요. 아 한번 들어간다고 하시고요. 어
그렇죠. 소모해도 되죠 지금은.
예 소모해도 상관없습니다. 지금 이 앞마당에 탱크가 뭐 몇 적진
아 그렇죠. 나눠서 지금 병력이 있기 때문에 셔틀 한번 언덕에 떨궈 주면서 들어가면 돼요 그냥.
네. 예예.
그렇죠.
그래도 되고요. 바 질 질럿 질럿도 발업이 됐네요.
셔틀 갑니다.
이러면 뭐 골리앗이 있긴 한데 예예.
네네. 그렇죠. 셔틀 지금 떨궈주면서 가면 됩니다 그냥.
벌처가 없어서 이렇게 되면 뭐 이 병력을 다 잃어도 어 아 그냥 들어가도 상 상관없 그러니까 그 이 그렇죠.
네. 마인이 없어요 지금. 어 마인이 없는데? 마인이 없어요. 그냥 질럿 들이대면 되죠. 그렇죠.
들이대면 되죠. 벌처도 없고 마인도 없기 때문에.
어 그냥 탱크 찍고 그냥 가면 돼요.
예 어택 찍고 깨 깨도 됩니다. 이거 배럭 배럭 깨고 탱크 잡아도 돼요.
네. 다 소모하면 됩니다 이거.
예. 아 이러면 예 앞마당 들어야겠네요. 예. 아 그렇지. 셔틀부터 아 또 이렇게 또 오더 또 해 주시고 저기 또 예 저렇게 어 센터 점사는 쪼끔 예 뭐 아이 뭐 그래도 유리하니까요.
아. 네네. 그렇죠.
예. 아 리페어 지금 하려고 또 아 어 이제 살리겠네요.
아 그렇죠. 지금은.
탱크는 아 센터는 살리겠네요.
네. 아 저건 탱크 극혐이네요 저거 리페어는.
아유 저거는 저 리페어는 진짜 극혐이네요. 예. 아유 몇 대를 때려야 되는 겁니까 저거 진짜. 센터를 못 깨네요 이러고 또.
저 커맨드 센터 피 회복되는 거 보니까 홍칠이 형 멘탈 회복 속도랑 같은 것 같아요.
예. 아 네 어 빠르네요. 야 정말 빠르네요. 예.
그렇죠. 어제 나가라고 했다가 본인이 나가는 게임이 나왔는데도 금세 멘탈을 회복하셨어요.
예. 네. 아 또 빠르시죠 그렇게 또.
예 거의 풀피네요 커맨드 센터.
예. 어 센터는 지금 거의 풀피고 뭐 이제 질럿 드라군 더 가도 되고 뭐 탱크도 이제 올라가네요.
그렇죠. 네.
예. 이제 뭐 또 다른 걸 준비하나 아 게이트웨이가 이미 들어 아 리버에 뭐 템플러 아카이브 뭐 다 올라갔네요. 예. 아 탱크도 지금 또 이 들어와 있어서 이게 시즈 모드를 하고 있어서.
지금 앞마당 확인했으면은 터렛만 어 터렛 이제 거의 개피거든요. 터렛 날리고 그냥 센터 레이스로 날리면 돼요.
네. 아 그래도 되죠 지금. 왜냐면 지금 이제 벌처 마인 때문에 지금 또 벌처 뽑았거든요 골리앗 뽑는 게 아니라.
네네. 그렇죠.
예 병력 뽑 예.
지금 터렛이 몇 피 없어요. 저거 그냥 레이스로 한번 툭 치면 끝이에요.
레이스가 지금 일단 아래쪽에 지금 있고 아 지금 아래쪽에 있을 게 아니라 올 올라와도 되는데 터렛 리페어 못 하나요?
아 그렇죠. 네네. 맞습니다.
깨지나요? 어 지금 피 없는데요. 앞마당 터렛 십 구 예 카운트다운이네요. 칠 육 오 예.
네.
사 삼 이 일 예 깨지네요.
자 스캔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
음 네네.
스캔 열심히 해서 상대 쪽 이제 앞마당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어 배틀. 어 뭐 이제 행복스 다 하시네요. 예. 뭐 캐리어도 뽑고 배틀도 뽑고 예 뽑고 싶은 거 다 뽑아보는 거죠 이럴 때. 예. 언제 뽑아봅니까. 예.
그렇죠. 미소천사님 지금 슈퍼제온한테 뺨 맞고 지금 레전한테 화풀이하는 거예요.
그렇죠. 예 지금 화풀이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행복스타.
그렇죠.
아 또 저 구닥동의 컨셉도 행복스타 아닙니까.
네.
예. 진짜 행복스타네요.
아 핵이에요, 핵?
어 아 핵? 어 핵을 내가 못 봤네요. 예. 아 핵까지 있네요.
아 이거 감당 가능한가요?
핵 어디 있죠? 어디로 어디로 떨어졌죠? 제가 못 봤는데? 어 지금 뭐 고스트가 잡혔나요? 떨어진 걸 못 봤는데 제가?
그러게요. 저도 저 떨어지는 거 확인 못 했습니다.
예. 고스트가 잡힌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땐. 스캔에 스캔에 아마 잡힌 것 같은데 예 핵이 떨어진 거 뭐 인구수가 뭐 확 확 줄거나 뭐 그런 것도 없어서.
네네. 네네. 그렇죠. 아 핵은 좀 선 넘을 수도 있어요.
예. 마패와 핵은 예 또 선 넘을 수도 이제 나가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이제. 아 쥐 아 또 크크가 지지가 아니었군요. 크크네였네요. 예.
네네. 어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죠?
어 또 뭐 뭐 있나요?
아 명 명중하세요.
예.
아 이거 팀 내 팀 챗인가 보네요, 두 분.
아 지금 이제 저 뭐냐 그 이제 핵 그 저 뭐냐 핵을 좀 이렇게 좀 예 "잘해라."
네네. 아 그렇죠. 네네.
그 그 말이죠. 예. "조준을 잘해라."
네네.
예.
아 키키가 방금 도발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팀 내부 채팅인 것 같아요.
아 또 그렇죠. 예. 팀 채팅이죠. 예. 설마 크크하고 예 나가는 아니었겠죠.
네.
예.
저거 했다가 인간 메카닉한테 두드려 맞아요.
네. 아 그렇죠. 어 셔틀도 있고 예 또 아 예.
아 네. 이게 지금 다음 주 이제 다음 경기가 정우성 님하고 레전 님 아닙니까?
아 그렇죠.
근데 지금 이거 삼 경기를 지금 정우성 님이 하는데 지금 이렇게 우성 님 뒷 차례인 거 생각 안 하고 핵 갈기고 막 별거 하고 다 하고 하면은 다음 경기 우성 님 뭐 친구비고 뭐고 얄짤 없어요 이제.
예. 지금 그렇죠. 친구비고 뭐 알짜라고 아 고스트 또 잡혔네요. 예. 계속 잡히네요 고스트.
아 그렇죠. 친구 <unintelligible>
일단은 열심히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
아니 근데 기 그동안 저희 구닥동에서 핵을 쏘면은 기본 공식이 마패튜브가 핵 핵을 쏘면 농락핵 그리고 나머지 분들이 핵을 쏘면 전술핵이었는데 아 이거 전술핵으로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네요.
예. 네네. 예. 요거는 아무래도 이 대 일 이고 상황이 어 지금 배틀도 찍은 것 같네요. 지금 배틀도 곧 나올 것 같고.
네네.
뭐 벌처가 지금 야 또 벌처가 지금 돌아다니기에도 공간이 좀 부족하네요. 예. 근데 핵이 떨어지진 않았기 때문에 예 뭐 준비는 했는데 떨어지진 않았네요 핵이.
네.
두 번 정도 이제 다 막았네요 이쪽 지금 레전님께서.
네네. 아 근데 정우 아 진짜 레전님 정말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진짜 인간 메카닉이네요.
예. 진짜 기계처럼 진짜 기계처럼 하시네요.
이거 어떻게 막았을까요? 어.
제 저번에도 그때 한번 제가 해설 때 말했는데 정말 기계처럼 하시네요. 예.
아 그렇죠.
배틀이 나왔고 지금 뭐 두 기밖에 없지만 이 두 기여도 진짜 막을 수가 없을 정도로 지금 강력하거든요, 이 두 기의 배틀이.
음. 네.
어 지금 vulture 탱크 지금 병력 구성이어서 와 진짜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예. 이 배틀을 어떻게 막을 수가 있을지.
아.
막을 수가 없네요 이러면. 배틀 가면 되죠. 예.
그렇죠.
armory는 없나요? 예. 배틀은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중요한데 뭐 업그레이드 안 해도 뭐 그 정도로 강력 이미 유리해서 예.
아, 그렇죠.
아 모아서 가나요 배틀을? 어 저 센터 쪽에서 그러니까 센터 싸움은 지금 레전님이 광태님을 압살하고 있긴 하거든요.
근데, 근데 저거 레이스만 가도 끝이에요 지금.
예. 그렇죠. 이건 레이스로 막고 배틀은 이제 탱 테란 본진을 가면 되는데 아이 뭐 그냥 일단 배틀로 막네요.
네. 아, 배틀까지 보여주네요 아예 그냥.
예. 예 그냥 아예 보여주네요. 예. 배틀 보고 이제 뭐 어쩔 거야 이거죠. 예 쉽게 말하면. 예. 어 근데 이 이 테란 병력이 센터까지 나오는 과정인 자체가 진짜 좋네요. 예.
그러게요.
예. 어유 배틀이 마인 제거를 하네요. 이런 럭셔리한 조합이 참 야 씨.
네. 지지 나왔습니다.
지지.
아, 정우성님 좀 걱정되네요.